북한에는 꼭 사람이 살아줘야만 하는 지역이 있어. 왜냐고? 지도자가 태어났다고 주장하는 곳이기 때문이야. 응, 그 산에서 태어났다는 그 사람 말이야.
아니, 지도자 태어난 거랑 거기서 사람이 사는 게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할 수 있는데 북한 입장에선 엄청 중요해. 왜냐면 그 장소에 실제로 사람이 산다는 건 신화가 아니라 진짜 역사처럼 느껴지게 만들거든. 그래서 겨울에 춥고 고립되어도 누군가는 살아야 하는 곳인 거야. 이 도시는 한반도 꼭대기 산 근처 해발 천 미터 넘는 고산지대에 있어. 감 잡았지? 바로 삼지연 지역이야. 삼지연은 백두산 북쪽 자락에 있고 북한은 여길 혁명의 도시라고 하면서 리모델링했어. 겉모습은 번지르르한데 수도 공급이 안 돼서 눈을 녹여서 쓴다는 말도 있어. 여기 주민들 대부분이 군인, 공무원 가족, 혹은 배치된 사람들이야. 스스로 살고 싶은 마을이라기보단 국가가 유지시키는 거주지에 가까운 곳이지. 북한은 백두산을 일대 지도자의 항일투쟁 거점, 그리고 이대 지도자의 출생지라고 주장하며 그걸 혁명의 산으로 만들었어. 북한에서 제일 중요한 건 피와 장소. 그래서 신화를 지키기 위해 사람이 살아줘야만 하는 도시가 존재하는 거야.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